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안녕하세요. 저신용 중고차 전문기업 오케이 리얼카입니다. 멀리 대구에서 비대면 홈서비스 요청해 주셨고요. 현재 저희 고객님 신용회복 구십육 회 중에서 육 회 성실 납부 조건으로 해서 저희가 고객님 직장 사 대 보험 가입되어 있는 조건으로 해서 심사자한테 저희 고객님 원하시는 차량 구매하실 수 있게 도움드렸습니다. 지금 저희 보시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형에 이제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고요. 벤츠 이삼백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현재 사십 대 중반의 남성 고객님이세요. 벤츠 E클래스 중에서 화이트 바디를 그리고 주행거리 좀 짧은 걸 원하셨기 때문에 육만 킬로미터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선별해 드렸습니다. 자, 저희 차량 검수 시작해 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어, 주무시나 보네. 안녕하세요. 그럼 차량으로 전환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차량입니다. 사진이랑 동일하죠? 전구 나간 거 없죠? 아시다시피 차량 운행하면은 본네트가 가장 많이 닿는 부분이에요. 근데도 지금 생활기스가 거의 없을 정도로 너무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 그리고 라이트 깨져서 습기 차는 증상 안 보이고요. 범퍼도 보시게 되면은 손상된 부분 없죠. 그리고 그릴도 까지거나 손상된 부분 찾아볼 수 없고요. 자, 운전석 보게 되면은 측면 그림자 뒤틀림 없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지금 타이어 tread도 상당히 괜찮거든요. 한참 타시다가 갈으셔도 될 것 같고, 사이드 백미러 보시게 되면은 하단 부분 많이 깨지잖아요. 그런 증상 아예 없고요. 문콕도 테이핑 발라 놓으셔가지고 차는 좀 아끼면서 타신 것 같더라고요. 휠기스도 지금 연식 대비해서 육 년 정도 된 차량이잖아요. 휠기스가 거의 없을 정도로 그냥 아끼면서 타신 차량이 티가 팍팍 나요. 차량 뒷타이어 tread도 상당히 좋고요. 전구 나간 거 없이 깜빡이도 잘 작동되고 있고요. 자, 트렁크 관리 상태 어때요? 자, 조수석 측면 문콕도 거의 없을 정도로 좀 아끼시면서 타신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실내 한번 보고 엔진 상태랑 미션 점검해 드릴게요. 알피엠 밟아볼 거예요. 자, 유지 잘 되죠? 악셀에서 이제 발 떼볼게요. 알피엠 침 떨리는지 한번 보고요. 자, 어때요? 그래서 차는 어때요? 네, 그래서 지금 주행거리 자체가 짧기 때문에 차 지금 미션 변속을 해도 충격은 없어요. 살짝의 유동은 있지만은 큰 충격은 없으니까 정비 항상 잘 하시면서 타시고요. 자, 썬루프.
썬루프 한번 보셔요. 이걸로 진행을 할까요?
네, 괜찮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음에 드신다고 하니까는 요걸로 진행을 하고요. 계약서 작성하기 전에 바로 전화 한 통화 더 드릴게요.
네, 제가 빨리 진행하고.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신용 중고차 전문기업 오케이 리얼카입니다. 자, 저희 고객님 영상에서 확인하신 대로 고객님과 함께 검수 마쳤는데 고객님 너무 성격이 급하시고 지금 업무상 너무 바쁘셔가지고 영상도 보셨다시피 너무 짧게 찍었어요. 근데 고객님 무조건 마음에 드니까 빨리빨리 보내달라고 하시는데 출고 점검 서비스를 해드리거든요. 엔진오일 교환이라든가 냉각수 보충, 워셔액 보충, 타이어 공기압 체크, 하부 점검 해드리는데 고객님이 일하시는 업무 자체가 자동차 관련 쪽에서 업무를 하세요. 그래서 그거는 본인께서 하신다고 해서 저희가 탁송비랑 기름을 대신 서비스로 지원해 드리기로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는 현재 사십 대 중반의 대구의 남성 고객님이시고요. 현재 신용회복 구십육 회 중에서 육 회까지 성실 납부 중이세요. 그래서 성실 납부자로 해서 직장 소득 증빙자로 저희가 한도 도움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신용회복이나 회생, 파산을 이용하셔도 가능하시고요. 신용등급이 낮아서 저신용에 해당되셔도 저희 리얼카로 연락 주시면은 어떻게든 한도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대표번호 잊지 마시고요. 일오오오 영구영구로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오케이 리얼카.